쿵, 쿵, 쿵. 남자 목소리. 할머니, 지금 당장 도망가세요. 새벽 삼 시였어요. 문을 두드리는 그 소리에 내 인생이 바뀌었습니다. 지금 문 열면 안 돼요. 설명할 시간 없어요. 그냥 나가야 해요. 일 층에 살던 조용한 총각. 늘 인사만 하던 아이였어요. 그런데 그날은 눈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. 뒤돌아보지 마세요. 쿵. 위층에서 물건 떨어지는 소리. 그 순간 제가 살던 방에 불이 켜졌어요. 분명 전등 끄고 나왔는데요. 저 사람들 누구야? 할머니 가족이요. 그 말 한마디에 다리가 풀렸어요. 며느리 그리고 내 아들. 할머니 며느리분이 할머니를 죽이려고 했어요. 만약 그 아이가 그 새벽에 오지 않았다면 전 지금 이 이야기를 못하고 있었겠죠. 여러분도 공감되셨나요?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